자, 교육테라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급여 많이 받는 국가자격증 5가지에 대해서 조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지난해 이제 고용노동부와 이 한국산업인력공단과 함께 국가기술자격 종목별로 해서 채용시장 활용 현황에 대한 조사를 발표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리고 이 월급과 이 합격률 부분도 같이 한번 정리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금이 높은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을 추천한다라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5위 자격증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철근기능사라는 자격증입니다. 이 건설 현장에서 기초 뼈대가 되는 철근 시공 업무를 돕는 기능인력에게 주어지는 자격증이고요. 이 노동부에 따르면은 이 철근기능사의 평균 임금은 월 344만 원이라고 하고, 현장에서 이 철근 콘크리트의 기초, 기둥, 보, 바닥판, 옹벽 등과 기타 콘크리트 조를 이제 보강하기 위한 철근 가공이라든지 배근, 조립 등의 작업을 수행하고요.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수행하는 이 철근기능사 시험은 연간 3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필기시험이 없어요. 오직 실기시험만으로만 평가가 되고 있고, 그 실기시험 시간은 총 3시간 30분간 진행되며, 이 채점 기준표에 준해서 이 최종 점수 100점 만점에 60점 이제 이상을 받아야 합격이 됩니다. 자, 2020년도 기준 합격률은 60.6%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자, 최근 이제 3년간 2018년도부터 해서 2020년도까지 워크넷 구인 공고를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이런 이제 22만 건 정도 그런 국가 기술 자격을 채용 요건으로 정해서 이제 저희가 지금 설명드린 것들에 대해서 우대하고 있는 것들이 나타났다 보니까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취업을 앞두고 적성을 잡지 못했다라든지 다른 진로를 모색하고 있는 분들도 임금이 높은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튼 이런 고임금 관련된 자격증은 대부분 학력이라든지 일정 기간의 경력 같은 게 필요로 되는 것들이 많아서 지금부터 해당 자격증을 취득을 목표로 이런 경력을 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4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위는 공동 4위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 건설 쪽이에요. 건설안전기술사 자격증. 건설안전 분야의 지식 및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한 건설계획과 연구, 설계, 분석, 시험, 평가 또는 이에 관한 지도, 감리 등의 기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하고요.
이 관련 기술 자격을 소지자 또는 관련 학과 졸업자 등 응시 자격에 제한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순수 경력자의 경우는 9년 이상의 경력을 필요로 하고요. 이 필기 시험에 합격하면은 이 구술형 면접 시험에 응시를 가능합니다. 필기 과목은 총 4과목이고 면접은 30분간 진행이 되고요. 자, 2020년 기준에서 필기 시험 합격률은 5.3% 정도, 면접 시험 합격률은 63.8%를 발표했습니다. 자, 공동 4위 자격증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많이 인기가 많죠. 화훼장식 기사 자격증입니다. 자, 화훼류를 주 소재로 실내외 공간의 기능성과 미적 효과가 높은 장식물의 계획과 디자인, 제작, 유지 관리 등을 담당하는 인력에게 주어지는 자격증입니다. 이 조경회사나 골프회사 등에 취업이 가능하고요. 그 실내 조경가나 그 화훼 유통업 등에 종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험 응시를 위해선 학력 및 경력 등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되는데 그 필기와 실기 시험으로 나뉘고 있고요. 시험 과목은 총 5과목, 과목당 이 30분 안에 20문항의 객관식을 풀어야 합니다. 100점 만점에 과목당 40점 이상이 필수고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을 달성하시면 합격하게 되십니다. 자, 실기는 필답형 1시간, 작업형 2시간으로 해서 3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 2020년도에 필기 합격률은 79.1%, 실기는 38%의 합격률을 발표했습니다. 화훼장식기사 이제 비전공자 분들도 그 학점은행제 통해서 진행할 수 있는 제도다 보니까 응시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문의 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3위 자격증으로는 이 건축 구조 기술사라는 자격증이 3위 자격증을 차지했는데요. 말 그대로 이 건축 구조에 대해서 이 전문성을 갖춘 이들에게 주어진 자격증으로 이 건설회사와 감리 전문회사에 취업할 수 있고요. 이 관련 연구소 및 유관기관으로의 진출도 가능합니다. 관련 자격증 소지, 관련 학과 졸업 경력 등 이런 응시 자격에 제한을 두고 있고요. 시험은 이제 필기와 면접 시험 등을 거치게 되고, 필기 시험은 매 교시당 100분씩 총 400분 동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면접 시험은 30분가량 이루어지고 있고요. 합격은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나오시게 되면 합격입니다. 자, 2020년도 기준 그 필기 합격률은 2.6%, 굉장히 낮죠. 실기는 62.5% 합격률을 나타냈습니다. 자, 2위 자격증과 1위 자격증 한번 보겠습니다. 2위는 자, 수질 관리 기술사 자격증이 되었습니다. 수질 관리에 관한 실무 경험과 전문 지식 및 응용력을 평가하고 이 기술사로서의 지도감리 및 경영관리 능력과 자질 및 품위를 보는 시험으로 이 환경보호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더 부각됨에 따라서 이 꾸준히 수요가 늘고 있는 자격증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환경 관련 기관이나 폐수 배출업체, 연구소 등으로 이제 진출이 가능하고요. 시험은 필기가 면접으로 나뉘게 되고, 필기는 매 교시당 100분씩 총 400분간 진행이 되고, 면접은 30분 정도 진행이 됩니다. 자, 2020년도 기준 필기 합격률은 11.1%, 실기는 51.9%를 나타냈습니다. 자, 영예 1위 자격증 같은 경우는 토질 및 기초 기술사 자격증입니다. 자, 지방공사와 기초공사의 전문 인력으로 고층 빌딩 및 아파트가 증가하면서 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자격증 중에 하나죠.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9년 이상의 경력을 보유하고 있거나 이 관련 학과를 졸업한 경우 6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가 됩니다. 자, 필기 면접 시험으로 이제 검정을 거치게 되고, 앞서 마찬가지로 필기는 100분씩 총 400분 동안 이루어지고 면접은 30분 정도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2020년 기준으로 해서 필기 합격률은 11.2%, 실기는 58.6%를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은 급여 많이 받는 국가자격증 5가지 종류에 대해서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함께 조사 결과를 발표한 걸 토대로 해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